폐 건강이 나빠지면 몸에서 보내는 신호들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거나 단순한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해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증상이 점점 악화되고 어느 순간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숨이 조금 차거나 기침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폐 질환을 의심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증상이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단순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특히 폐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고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히 알고 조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폐 건강이 나빠지고 있을 때 몸이 보내는 신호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마다 심한 기침이 나온다. 기침은 폐 건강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감기 기침과 폐 건강이 나빠져서 나타나는 기침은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마다 심한 기침이 지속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침은 몸이 스스로 폐에 쌓인 노폐물이나 점액을 제거하려는 반응입니다. 건강한 사람도 때때로 기침을 할 수 있지만 만약 폐가 건강하지 못하면 이 점액이 과도하게 생성되어 아침마다 기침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잠을 자는 동안 몸이 수분을 잃고 폐에 점액이 쌓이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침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기침은 보통 마른 기침이 아니라 가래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으며 기침을 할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특히 흡연자의 경우 이런 증상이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담배 속 유해 물질이 폐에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염증을 유발하고 그 결과 만성적인 기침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폐에 염증이 생기거나 손상이 진행될 경우 기침이 멈추지 않고 계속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래의 색이 짙어지거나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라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몇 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 평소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계단을 오르거나 약간의 운동을 했을 때 유난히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면 폐 기능이 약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일정 수준의 운동을 했을 때 숨이 차더라도 금방 회복됩니다. 하지만 폐가 손상되기 시작하면 짧은 거리만 걸어도 숨이 턱 막히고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특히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지속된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폐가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면 몸 전체적으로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피로감과 무기력함이 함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한 운동 부족이나 체력 저하와는 다르게 작은 움직임에도 숨이 차고 회복 속도가 느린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숨을 들이마실 때 호흡이 깊어지지 않거나 가슴을 꽉 누르는 듯한 답답함이 느껴진다면 폐 건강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폐질환은 초기에 특별한 통증 없이 이런 호흡곤란 증상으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느껴진다면 방치하지 말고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 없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 폐 건강이 나빠지면 몸 전체적으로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서 쉽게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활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는 산소를 통해 만들어지는데 폐가 약해지면 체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에너지 생성이 줄어듭니다. 그 결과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치고 가만히 있어도 무기력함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특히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피로가 지속된다면 단순한 피로 누적이 아니라 폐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피로는 충분한 수면과 영양 섭취로 회복되지만 폐 건강이 원인이라면 아무리 쉬어도 몸이 무겁고 기운이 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집중력이 저하되거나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난다면 산소 부족으로 인해 뇌 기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폐 기능이 떨어지면 우리 몸이 적절한 양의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근육과 장기에 산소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으면서 전신 피로가 가중될 수 있습니다. 폐 질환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 특히 오후가 되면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하루 종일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에너지가 고갈되기 때문입니다. 이 증상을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폐 건강이 악화되면 피로감이 점점 심해지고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로 여겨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움직임에도 숨이 차고 지치게 됩니다. 따라서 특별한 이유 없이 피로가 지속된다면 단순히 컨디션 문제로 치부하지 말고 폐 기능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피부색이 창백해지거나 손톱색이 변한다. 폐 건강이 나빠지면 몸 전체적으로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피부색이 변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자연스러운 혈색을 띠지만 폐 기능이 저하되면 혈액 내 산소 농도가 떨어지고 이로 인해 피부가 창백해지거나 푸르스름한 색을 띠게 됩니다. 특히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눈 밑이 유난히 어두워 보이거나 손끝과 발끝이 차가워지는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폐 기능 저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또한 손톱 색깔을 살펴보는 것도 폐 건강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정상적인 손톱은 맑고 투명한 분홍빛을 띠지만 폐 기능이 떨어지면 손톱이 창백하거나 푸른빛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폐에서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해 혈액 내 산소 농도가 낮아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특히 청색증이라고 불리는 상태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손톱뿐만 아니라 입술과 귓불 같은 부위에서도 푸른 기운이 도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청색증이 지속되면 단순한 폐 기능 저하가 아니라 만성적인 저산소증 상태에 빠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폐가 더 이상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치료가 늦어질 경우 심혈관계에도 부담을 주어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폐 기능이 떨어지면 피부 자체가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피부 세포 재생 속도가 느려지고 그 결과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면서 노화가 빨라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피부 속 콜라겐 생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주름이 증가하고 피부톤이 칙칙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색이 평소보다 창백하거나 손톱색이 변하는 등의 변화가 감지된다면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로 넘기지 말고 폐 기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것은 폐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이므로 이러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4가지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폐를 유지하는 것은 삶의 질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도 평소에 폐 건강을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